저는 여기서 한글하고 일본어 강의하는 강사예요. 여러분 내년 봄에도 많이 수강 신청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한글하고 일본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오래오래 장수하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말씀하신 대로 시낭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을 좀 잔잔하게 하나 해주시면. 그냥 예, 알겠습니다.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 이동진. 우리는 이렇게 기쁘게 살아야 한다. 눈빛이 마주치면 푸른 별빛이 되고, 손을 맞잡으면 따뜻한 손난로가 되고, 두 팔을 힘주어 껴안으면 뜨겁게 감동하는 우리는 서로에게 기쁨이 되어 살아야 한다. 얼마나 길게 살 것이라고 잠시나마 눈을 흘기며 살 수 있나. 얼마나 함께 있을 것이라고 아픈 것을 건드리며 살 거나. 우리는 기쁘게 살아야 한다. 나 때문에 당신이, 당신 때문에 내가 사랑을 회복하며 그렇게 기쁘게 살아야 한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